안녕하세요. 박민수입니다. 제가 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확실하게 깨달은 사실이 있습니다. 운동으로 땀 흘려보지 않은 사람, 평소 어느 정도 강도 있는 운동을 해오지 않던 사람이 건강하게 장수하는 건 낙타가 바늘구멍을 들어가기보다 더 어렵다는 것이죠. 우리는 장수하는 비결의 기본은 운동이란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운동에 대해 오해를 가지고 있거나 자주 핑계를 대곤 하죠. 운동은 다이어트 할 때나 필요한 거죠. 바쁜데 운동할 시간을 어떻게 냅니까? 나중에 시간 되면 꼭 운동할 겁니다. 이런 다양한 핑계와 오해들은 건강한 삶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하고 있습니다. 운동이 좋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운동이 생활화된 몸은 건강은 물론 삶의 활력과 에너지를 가져다 줍니다. 체계적이고 과학적으로 운동하면 근육과 심장이 건강해지는 것은 당연하고 효과적인 독소 배출, 즉 디톡스까지도 가능하게 되죠. 운동을 한 뒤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이 지나면 열을 받은 신체 각 부위에 모세혈관이 확장하고 차츰 모공의 피지선에 혈액에서 배달된 독소나 유해물질이 쌓이게 됩니다. 이 노폐물들은 땀과 함께 몸 밖으로 배출되는 것이죠. 가장 확실한 디톡스 요법이 운동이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따라서 추운 곳보다는 다소 따뜻한 곳에서 지나치게 가볍게 입기보다는 몸을 충분히 데울 수 있는 복장을 하고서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몸을 빨리 유연하게 하고 운동 효과도 높이는 방법입니다. 적당한 운동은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브라질 캄피나스 대학의 호세 카르발헤이라 박사는 운동이 뇌 시상하부에 포만감을 담당하는 신경세포의 신호를 활성화해 식욕을 억제하는 호르몬인 렙틴과 인슐린의 민감성을 증가시킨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즉, 적당한 운동이 에너지 연소를 증가시키는 것 외에도 포만감 신호를 조절해 칼로리 섭취를 억제하며 이로써 체중 증가를 막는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운동은 아무리 일찍 시작해도 빠르지 않고 늦었다고 해도 가장 빠르다고도 합니다. 운동하려면 준비물이 많이 필요하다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운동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으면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용기와 결심이 가장 큰 준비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강조하는 것이 딱 두 가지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운동을 시작하는 것과 과하지 않게 적당히 하는 것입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몸의 한계를 넘는 운동이 아닌 몸에 알맞고 즐거운 운동을 해야 합니다. 건강을 지키자고 시작한 운동이 강도를 조절하지 못하면 건강을 해치는 부메랑으로 돌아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매일 십오 분 정도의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점프 운동으로 시작해 차츰 시간과 강도를 늘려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은 같은 시간에 반복적으로 해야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운동 후에는 과일이나 견과류 등의 항산화 물질을 조금 더 섭취해 활성산소를 줄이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여 몸에 쌓인 젖산을 배출하도록 합니다. 운동은 맞춤형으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십 대는 한창 성장하는 시기이므로 무리하지 않게 성장판을 자극하는 운동이 적당합니다. 농구나 배구와 같은 뛰기 동작이 많은 구기 종목, 줄넘기, 덤블링, 댄스 등이 성장판 자극에 좋은 운동입니다. 장시간의 구기 운동이나 근육을 많이 사용하는 운동은 키를 키우기 위해서는 오히려 피해야 합니다. 특히 최근 여학생의 경우 초경이 빨라져 가급적 일찍 성장운동과 스트레칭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십 대는 항산화 능력이 뛰어난 때이므로 종목을 가리지 말고 다양한 운동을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는 운동을 통해 얻는 다양한 이득을 깨달아 평생 건강의 초석을 다질 수 있습니다. 하루 이십 분에서 삼십 분씩 일주일에 삼 일 이상 조깅으로 근육기능, 폐기능, 순환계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이 좋으며 운동의 쾌감을 잘 전달하는 활동적인 전신운동 위주로 운동 계획을 짜시기 바랍니다. 추천 운동으로는 자전거, 농구, 테니스, 스쿼시, 뛰기 등이 있고 주당 이 회 이상의 근육 강화 운동도 빼놓지 말아야 합니다. 삼십 대는 체력적으로 부담이 많은 시기이기 때문에 무리한 운동은 삼가해야 하고 운동 전후에는 반드시 스트레칭을 실시해야 합니다. 운동을 처음 시작했다면 매일 이십 분간은 꾸준히 걷고 이 개월 이후에는 사십 분 정도로 운동 강도를 높여 걷기 운동을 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일주일에 일 회에서 이 회 테니스, 축구, 배드민턴 등 좋아하는 구기 운동을 즐기는 것을 추천합니다. 사십 세가 되면 체내 항산화 기전이 쇠퇴해 무리한 운동이나 노동이 노화의 직격탄이 될 수 있으므로 이전까지 해왔던 운동 강도와 시간을 변한 몸에 맞도록 조정해야 하며 여성은 골다공증이 발생하는 시기이므로 골절을 일으킬 수 있는 운동은 주의하고 체중 지지 운동을 많이 실시해야 합니다. 추천 운동은 수영이나 빨리 걷기, 등산 등이 있으며 실내 운동이나 주 이에서 삼 회 골프 연습장에서 골프 연습을 하는 것도 시도해 볼 만합니다.
오십 대는 심혈관계 질환 발생률이 높아지므로 심장과 혈관을 강화할 수 있는 조깅이나 자전거 타기 등 유산소 운동이 좋습니다. 또 관절의 유연성을 강화하기 위한 걷기나 스트레칭을 충분히 해줍니다. 관절에 질병이 있는 경우에는 아쿠아 에어로빅을 통해 관절의 부담을 줄이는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과격한 운동은 인체 면역계나 노화에 오히려 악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십 세에 이르면 근육이나 각종 운동 능력, 뼈 건강이 떨어지므로 운동 역시 부상의 위험이 적은 안전운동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부터 좋은 운동으로는 유산소 운동인 수영, 가볍게 걷기, 가벼운 에어로빅, 가벼운 등산, 게이트볼, 배드민턴 등이 있습니다. 특히 바쁜 업무로 시간을 좀처럼 내기 힘든 우리 리더분들에게는 일상생활 자체를 운동으로 만드는 생활의 운동화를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해 보세요. 우리나라 사람의 자동차 의존도는 세계 정상급입니다. 누가 저에게 차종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저는 싱긋 웃으며 비엠더블유라고 대답합니다. 즉 B는 버스, M은 메트로, 즉 지하철, W는 워킹입니다. 비엠더블유는 내 몸의 활동량 증가 효과뿐만 아니라 때때로 느긋히 앉아 몸을 이완하고 휴식할 여유까지 줍니다. 대중교통이나 걷는 거리의 확보는 운동 부족을 탈피할 수 있는 최적의 방안입니다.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세요. 스위스 제네바 대학병원의 메이어 박사팀이 재미있는 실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병원에 있는 동료들 중 계단을 잘 이용하지 않는 사람을 선발해 건물을 오르내릴 때 오로지 계단만 이용할 것을 주문한 결과 건강에 유익한 많은 수치 변화가 나타났고 종합적으로 조기 사망 위험이 십오 퍼센트 감소하는 결과를 얻었다고 합니다. 지하철이나 건물에 있는 계단은 사실 운동을 하라고 우리에게 허용해준 운동 공간이나 다름없습니다. 세계 공통으로 통용되는 건강을 증명하는 보증서가 있다면 바로 운동할 때의 땀과 가쁜 숨입니다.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사람에게 건강은 보장된 복권입니다. 감사합니다.